하나님, 우리 젊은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삶을 잘 살펴보게 하시고 그들이 그들의 삶을 믿음으로 의롭게 잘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예물을 준비해서 드립니다. 주여, 그 심령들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가정들에게 함께 하시고 하나님, 믿은 지가 오래된 저희들이 타성에 젖어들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가정들이 믿음으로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 감사가 있게 하시고 기쁨 있게 하시고 사랑이 있게 하시고 서로 존중과 신뢰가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큰 자비가 함께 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연약한 분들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아픔과 슬픔 속에 사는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장애를 앓고 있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어머니의 기도, 아버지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부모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시간을 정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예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우리 연로하신 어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연로하신 어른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영원한 소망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멀리 해외 나가 사는 성도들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를 떠나 있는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며 또 그 가족들을 위해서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시며 선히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